전액 대출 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 역세권 3룸 소개합니다. 입주금 3천만 원이며 부족하신 분들은 추가 대출로 전액 대출과 여유 자금까지 진행해드립니다. 내부는 인테리어 깔끔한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급자 주방이 있으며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 에어컨 4대, 화장대, 공기 순환기, 단접 조명, 매립 등 시공되어 있으며 시민공원역 도보 5분. 초등학교 도보 8분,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와 버스로 15분, 다이소, 영화관, 편의시설 등 도보 5분 이내로 접근성 좋은 현장입니다. 혹시 기존 대출 있어서 내집 마련 못하시나요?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 이어까지 추가 대출 가능하고 고금리 기대출 있거나 다른 현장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